안녕하세요, 곽홍원 프로입니다. 어, 뭐 저 항상 이제 저희 피디님과 촬영을 하다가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, 오늘은 이제 왜 골린이, 그러니까 골프 입문자가 확 늘었다가 갑자기 이렇게 없어지는지 좀 체감을 하긴 하거든요. 뉴, 뭐 뉴스에도 많이 나왔고요. 그래서 그런 내용을 좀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. 골프 인구가 많이 준 거는 무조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돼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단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어차피 여기는 그냥 제 이제 채널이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말, 제 생각을 얘기를 이제 하는 곳이니까 제 생각을 얘기를 할게요. 골프 인구가 많이 준 거는 무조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돈에 관련돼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머니인 거죠, 돈. 그 버짓이라고 이제 얘기할 수도 있고. 처음에 이제 골프를 입문을 딱 했어요. 그래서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고 스크린도 몇 개 치고 해서 골프를 치러 이제 코스에 나갔는데 비용이 장난이 아닌 거죠. 근데 그거를 일주일에 한 번, 이제 못하는 사람은 뭐 한 달에 한 번씩 하게 나왔는데 그 가격이 이제 부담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제 입장에서 생각해봐도. 제가 만약에 일, 한, 라운드 한 번 나가는데 삼, 사십만 원씩 돈 주고 치라고 하면 이게 쉬운 건 아닌 것 같거든요. 제 입장에서 그냥 봤을 때는. 그래서 그 이유 가장 큰 것 같은데, 골프장 얘기가 나와서 이제 골프장에 대한 얘기를 좀 이어서 한다면 골프장이 좀 많이 잘못하는 것 같아요. 이건 그냥 제 소신 발언, 제 생각이에요. 골프장이 그 코로나 전만 해도 지금 골프를 이제 치시는 분들은 이렇게 골프를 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세요. 그러니까 그린피가 막 이십만 원, 삼십만 원씩 넘어가고 무조건 사 인 플레이를 해야 되고 세 명이서 치게 되면 뭐 한 명 피를 더 준다든지 뭐 페널티를 얼마 더 준다든지 뭐 이런 것들. 그 카트비도 올라갔고 그린, 저 캐디피도 계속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골프를 치시는 분들은 이 가격이 당연한 걸로 알고 계시는데, 코로나 전에 골프를 이제 쳐셨던 분들은 뭐 막말로 시간대가 이제 조금 일찍인 시간대는 그린피가 십만 원도 안 했을 거고요. 그러면 한번 나갔다 오는데 많이 들어야 한 이십만 원? 십오만 원 정도면 갔다 올 수 있는 상황이 많았었거든요. 그 이 코로나 전 시대에서는. 근데 골프장에서 기회다 싶어가지고 그린피 올렸죠. 그 다음에 진짜 너무 어이없는 게 그 삼 인 플레이가 원래 허용이 됐어요. 삼 인 플레이. 그러니까 네 명이 꼭 안 가더라도 세 명이서 골프 치는 게 특별히 추가 비용이라든지 이런 게 없이 가능했었는데, 요즘 골프장에는 삼 인 플레이를 아예 허용 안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세 명이서 오면은 네 명 피를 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버려요. 그러니까 완전 어이가 없는 거죠. 그리고 골프라는 게 꼭 네 명이서만 칠 수 있는 상황이 안 만들어지기도 하고 하는데 그 상황에서 페널티를 내세요 하면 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잖아요. 그리고 어쨌든 이 그린피가 많이 올라간 점이 가장 큰 그 부담이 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어이없는 이제 내용은 항상 이거에 대한 불만이었는데, 저는 어렸을 때 외국에서 공을 쳐가지고 뭐 카트도 별로 안 타고 캐디도 없었어요. 그래서 그냥 내가 내 골프채를 메고 아니면 끌고 다니면서 골프를 쳤었는데, 한국에서는 뭐 캐디가 어쨌든 붙는다고 칠게요. 캐디는 어쨌든 서비스업이니까 뭐 저한테 서비스 해주니까. 근데 카트가 좀 말이 안 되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.
일단 제 생각은 카트를 저희는 무조건 써야 돼요. 그 골프장에서. 근데 그 카트비가 요즘 막 십만 원, 십일만 원, 십이만 원 이렇게 넘어가기도 하는데, 그 카트를 쓰는 이유는 골프장 입장에서 진행을 빨리 시켜서 사람들을 많이 돌리기 위해서 쓰는 거잖아요. 그러면 그 카트비를 골프장에서 부담을 해야지 왜 그거를 이제 플레이어, 그러니까 회, 그 고객한테 그걸 이제 전가시키는지 이해가 안 돼요. 이게 저만 이상한 건가요? 골프장을 빨리 돌려서 사람들을 많이 돌릴 수 있게 회전을 하려고 하려면 카트가 필요한데, 그럼 그 카트를 골프장에서 부담하는 게 맞는 거 아닌가요? 한번 댓글도 부탁드릴게요. 제가 이상한 건지. 그래서 그 카트비가 적으면 또 말 안 하는데 뭐 한 사람당 이, 삼만 원씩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 골프장 하루에 이백 팀 정도 돌린다면 그것만 해도 엄청 많은 수익이 되는 건데, 그걸 이제 고객들한테 부담을 하니까 그런 것들이 쌓여서 골프장 자체의 비용이 올라가지 않나라는 생각을 이제 했던 것 같아요. 골프 인구가 줄어드는 게 이것뿐만 아니겠지만 제가 얼마 전에 또 라운드 갔었던 거랑 요즘 부킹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이런 게 너무 많이 보여서 좀 약간 욱해서 이제 해드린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뭐 레슨 뭐 이런 거 뭐 이런 것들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런 것들은 뭐 case by case가 있기 때문에 음 제가 가끔 그런 말도 이제 해요. 전 어쨌든 코치이기 때문에 골프를 배우러 온 사람이 골프에 흥미를 좀 잘 느낄 수 있게끔 유도해야 되고, 이 사람이 골프를 오래 할 수 있게끔 역할을 해주는 것도 되게 그 코치가 갖고 있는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데, 골프를 이제 시작한 분들이 그 저번에 얘기했던 그 버진 영상 있잖아요. 내가 한 달에 얼마 쓸 건지, 여기서부터 좀 막히는 느낌이 들어버리니까 골프 입문을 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다 이제 뭐 테니스로 간다라든지 뭐 다른 걸 이제 하러 가는 게 좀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. 이런 상황들이. 골프 인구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는데. 그래서 골프계에 종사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어 이런 인식들, 그러니까 더 개선될 건 개선되고 좋아질 건 좋아지고 뭐 과감히 고칠 건 고치면서, 그러니까 이제 골프 입문자가 많아지고 골프가 한국에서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활발해지면 뭐 당연히 저도 좋은 점이 많기 때문에 요즘 좀 많이 체감이 되긴 하거든요. 골프 인구가 많이 줄었다는 느낌도 많이 들기는 해서. 그래서 골프 업계에서 너무 이렇게 상업적으로만 하지 말고 좀 좋은 방향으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왜 골프 인구가 많이 없어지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영상을 찍었는데 제 넋두리였고요. 서로 윈윈 했으면 좋겠어요. 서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